오늘 저녁 U-wave 파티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파티에는 특별히 우승팀 대표이사의 부모님들을 모셨습니다. 부모님들을 모신 이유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사회는 세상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노력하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자랑스러운 딸, 아들들이 그런 리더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신의 자녀가 이 세상을 위해 얼마나 멋진 일을 하고 보람 있는 일을 하는지 꼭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멋진 리더들을 키워주신 아버님, 어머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승팀의 부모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공명이 세 가지 서약을 드리겠습니다. 공명의 첫 번째 서약은 부모님께 드리는 서약입니다. 하나, 공명 파트너즈는 투자한 스타트업이 어려울 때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업이 잘 될 때만 대표님을 찾지 않겠습니다. 힘들 때 함께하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라고 합니다. 스타트업 대표님이 가장 힘든 시기에 마지막까지 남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바로 공명의 구성원일 것입니다. 공명의 두 번째 서약은 스타트업 팀에게 드리는 서약입니다. 하나, 동고동락한 팀원들에게 사업의 성과가 고루 돌아가게 하라고 대표님께 권하겠습니다. 인재를 귀하게 여기는 리더는 더 큰 사업 성과를 낼 뿐 아니라 좋은 인재들이 스스로 찾아오게 만듭니다. 좋은 인재를 선택하고 곁에 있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도록 공명이 accelerating 하겠습니다. 공명의 마지막 서약은 엔젤 투자자 여러분께 드리는 서약입니다. 하나, 엔젤 투자자들이 투자 공부를 하고 참여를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공명은 스타트업의 성장이라는 본질에 집중하여 투자를 리드하겠습니다. 엔젤 투자자들이 집단 지성을 통해 투자 대상을 선택하고 공명은 accelerating을 통해 스타트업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공명하여 우리의 스타트업을 유니콘으로 키웁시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